안녕하세요, 한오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인 영상이에요. 한오쌤과 같이 강남역 미용실 페이버릿 살롱에서 같이 일할 인턴 파트너분들을 모집하려고 영상을 찍었어요. 자격 요건은 20살 이상 미용사 면허증을 가지고 있는 인턴분들이면 모두 자격 요건이 갖춰집니다. 미용이 정말 하고 싶고 열정 있는 친구들은 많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경력은 크게 상관없이 무경력자부터 경력이 있는 인턴분들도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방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을 위한, 그리고 집에서 좀 멀어서 다니기 힘든 분들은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기숙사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면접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턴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교육도 저희 살롱에서 레벨별로 다 진행을 하고 있고 저도 같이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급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던 살롱들 중에 굉장히 높은 쪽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면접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이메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주시면 저희가 접수해서 면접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